틀어놓고. 그 있잖아요. 스님 있잖아요. 그죠?
네.
<clears throat> 잘 들으세요, 스님. 스님, 오늘 나이가 지금 오십오 년생 오월 십오일생이에요, 제가. 을미년 오십오 년 오월 십오일생이라고. 남방에는 부처님 오신 날이 음력 오월 십오일이에요. 우리는 사월 초팔일이지만 난 부처님 오신 날 태어난 사람이에요. 그리고 오월달은 또 부처님 달이요. 십오일은 또 부처님 날이요. 나는 아미타 부처님 억수로 인연이 깊은 사람이라고. 그걸 알아야 돼. 그러고 아, 여러분들 우리 절에 딱 보면요, 그죠? 내가 자평잡수의 대가요. 지장보살, 저기 지장보살님, 뭐, 다 이유가 있어. 그냥 이렇게 모신한 게 아니라고. 내가 여기, 여기, 저쪽에 있는 지장보살, 우리 어머니 뭐, 많이 아프실 때 지장보살 하라고 모시다 드림. 조계사 가갖고 추운데, 그, 그때는 저 부처님이 막 돌란데 다 죽었어. 하여간만 내가 하여간 지장기도, 지장보살 몇 분이야? 한 분, 두 분, 세 분. 지금 엄청나게 많잖아. 옛날에 지장보살 엄청나게 내가 믿었거든. 대승지 십육경을 막 달달달달 외웠어, 나는.
저도 <laughs> 지장보살, 지장보살부터 시작하잖아요, 그게.
응? 어? 그래갖고, 그래가, 응?
그래 점프를 하지.
우리 절에 이제 부처님이 대해서 좀 알아야 돼. 저쪽에 집에 모시고 있는 부처님이 제일 처음에 내가 여기 토굴에 왔을 때 딱 저, 저 부처님을 모시고 이제, 이제 불공을 시작했다고.
간샘? 아, 예.
그때는 저 부처님 다 보살하면 그때는 신도가 얼마나 많았냐 하면 오십, 오백 명이 됐어. 그때는 뭐 하여간 그 신도가 많았습니다. 그런데 그 할머니 다 돌아가시고 내가 우리 절에 이렇게 이제 이, 이, 좀 하물, 이 뭐랄까 확 기운이 센 것은 내가 많이 아프고 난 뒤에 신도들이 실망이가 다 떠나버려. 그래갖고 이제, 음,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. 다시 시작하는데 해봤자 이제 뭐, 음, 그래가, 아, 우리, 내가 이제 뭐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그런 건 그만하고요. 잠시 할게요. 삼 분만 딱 보면 할게요. 우리가 하는 행위에 대해서 자긍심을 가져야 된다고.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모든 것은 불교의 말씀, 부처님 말씀은 인과응보야. 지가 져 지가 받는 거야. 그냥 하늘에 뚝 떨어진 부처님이 없어. 부처님도 전생에 많은 공덕을 쌓아서 부처님이 됐단 말이에요. 그죠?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오늘 염불하는 것은 피곤하고 뭐 되고 이렇습니다. 하지만 그 뭐, 어? 시간이 남아도록 사는 것도 아니고 반드시 불교를 믿는 것은 부처님 가피를 얻어야 돼. 우리 스스로는 노력해갖고는 우리가 목적한 데 도달할 수가 없어. 가이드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. 우리가 산에 높은 히말라야 산에 올라가려고 그러면은 그 산 지리를 잘 아는 사람 가이드한테 안내를 받아가 올라가는 게요. 지 혼자서 가다가는 그 높은 산에 히말라야산 같은 데는 올라가지도 못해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불의 길에 도달하려고 하면요, 부처님이 나를 안 도와주시면 절대 안 된다고. 근데 우리나라 불교는 성도문, 성도문 나라라서 지가 뭐 택도 아닌 게 지 자신도 모르고 지 분수도 모르고 지가 뭐 노력해가지고 성불할 수 있다고 깝죽거리는 게 우리 조계종 아니요. 난 조계종 중들 보면 무서워 죽겠어. 여기 스님 젊은 시절에 선방에 오래 다니진 않았지만 참 수자에서 수자. 내가 서른, 서른, 삼십 대, 사십, 저, 삼십, 사십 대는 문경 봉암사에 있었던 사람이라고 내가 다 그래 앉아갖고 막 무자 하도를 들었지. 그 다 쓸데없는 거야. 응? 불교에서 핵심이 뭐냐? 아미타 부처님 보는요. 아미타 부처님이 우리를 건져주신 약속을 했단 말이요. 어떤 무슨 약속을 어떻게 했느냐? 내가 시방, 어? 내가 극락세계를 실현함에 있어서 극락세계를 만들고 난 후에 내가 성불한다면 시방 중생들이 누구나 지극한 마음으로 지성심, 신심 깊이 믿고 회향 발현하고 삼심을 갖추고 그걸 일심이라 그래. 염불 열심히 하면은 내가 반드시 고산 임종시에 와서 극락으로 영접해 가겠다는 거 아니요. 그래서 지금 오늘 오신 부처님 있잖아요. 그죠? 왜 손에 연꽃이, 저게 내 타고 갈 연꽃이란 말이요. 손은 왜 저리 내려오고 있느냐?
접인 하늘로.
내 손을 잡아라 이 말이요.
그렇죠.
그 접인 왕생상이요. 우리나라는 저리 불교 나라긴 한데 이 접인 왕생에 대해서 잘 몰라. 그러니까 전부 다 저리 가면 아미타 부처님 앉아 계신 부처님. 원래 내가 오부구원을 보니까 아미타 부처님은 수동적인 부처님이 아니고 능동적인 부처님, 찾아오시는 부처님이고, 우리 이 고해에 빠진 중생들은 스스로 생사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걸 아시고 우리한테 오시는 거야.
저렇게, 그죠?
어? 어?
저렇게.
그래, 저 부처님 아닌가 그래. 저 부처님 우리 우리 전에는 어? 저 내가 저 요사째 걸리고 난 뒤에 저 돌부처님 있잖아요, 그지요? 저 그금 천오백 원만 그때 남은 거, 뭐 사팔 보살님은 돈 좀 아끼 쓰지라는 그거는 음, 막, 막 옳은 말씀이긴 한데 내가 그 천오백 원만 지금 들고 모실 때는 다 생각이 있어. 응?
잘하셨어요.
그러고 그래 내가 우리 절에 저, 저, 어머, 저 부처님이 없으면요, 저, 저 요사체만 덩그리 있으면요, 좀 뭐 한데, 요 부처님이 딱 이렇게 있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?
잘하셨어요. 그렇죠.
응?
좋아요.
그러고 오늘 또 보세요, 이게. 이 부처님이 다 자그마한 부처님이 있으니까 우유하니까 얼마나 공덕이 많겠어. 부처님 한 번 돌면은 그걸 잘 알아야 돼. 탑이나 부처님한테 절대 왼쪽으로 돌면 안 돼요. 그건 부처님을 거역하는 거예요. 반드시 우잡, 우유를 해야 되고. 그래, 오늘 지금 우리가 하는 행위는 절대
헛된 것이 아니다.
헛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지금 극락갈 인을 지금 싣고 있단 말이에요. 어? 그런데 부처님께서 그 임종건기, 평생건기가 있어. 평생 동안 염불하는 사람도 있고, 임종에는 열 번 염불해가지고 극락 가도, 자, 여러분 잘 아셔야 돼. 염불을 시원찮게 하고 이 세상에 제법이 많으면은 극락가 태어나도 연꽃이 안 열려. 그, 그런 이유가 있어. 그거에 대해 공부를 해야 돼. 부처님 본원을 의심하고, 어? 어? 어리석기 때문에 연꽃이 안 열린다고. 하품왕생 한 경우에 죽을 때 딱 열 번 염불하고 극락왕생했거든. 그 사람들은, 그 사람은 워낙에 죄가 많고 부처님에 대한 믿음도 없어. 막 지가 답답하니 열 번 염불 했는데 극락왕생했는데 극락에 연꽃이 딱 피어났는데 지가 그 태어나게 태어났는데 연꽃이 안 열리니까 극락세계, 극락세계 그 연꽃에 딱 갇혀버린 거예요. 그게 얼마나 갇혀 있었냐면 십이 대극을 갇혀 있어야 된다. 십이 대극. 우리는 저 탑에 보면 우리 절에 탑이 구 층 탑이 있는데 하품왕생부터 상품상생까지 있잖아요. 그죠? 상품상생은 이 세상의 착한 일을 수행해서 어? 극락에 회향해서 가는 중생들을 말하는데, 상품상생 같은 경우에는 대승경전을 읽고 어, 부세를 어, 불, 절에 와갖고 어? 아주 어, 신도로서 좋은 행위를 한 거야. 그래갖고 제일 그 상품상생으로 태어났지만 그 사람들도 연꽃이 바로 안 열려. 극락세계에 태어나갖고 하루낮 하룻밤을 기다려야 돼. 인간세계 백 년을 기다려야 비로소 연꽃이 열려. 거기서 다시 자기가 이쪽에서 수행 못했던 사람들, 예를, 예를 들어갖고 하품 항생 같은 항생 그 사람 보리심도 몰라. 그리고 십이 대급 지나고 난 뒤에 연꽃이 딱 열릴 때 관세음보살님께서 계품을 쓰라고 불교에 대한 대중적인 교리를 쓰라면 그때 비로소 발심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십이 대급 후에 극락세계 태어난 연꽃이 열린다 하더라도 또 성불할 때까지 또 무지하게 또 닦아야 되는 거야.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야. 여기서 우리가 지금 요, 극락왕생하는 것은 그 극락세계 가는 걸 잘 알아야 돼요. 두 가지가 있다고. 횡초, 횡절이 있어. 위에서 삥 둘러가는 게 있고 바로 막 들어가 버리는 게 있단 말이에요. 직입으로 왕생한다. 보토에 부처님께서 어? 어, 계시나 실지 부처님 진실, 진실 보토에 들어가는 거고, 그 화토에 태어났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보토에 들을 자격이 아주 부다, 모자리 갖고 그, 어, 그 자기가 지은 죄와 번뇌를 다 닦아내고 비로소 이제 진실부터 들어가. 그 임시로 거주하는 데를 화토라고 합니다. 화토. 그러니까 극락간다 똑같은 게 아니란 말이요. 내가 이쪽에서 열심히 수행을 해야지. 수행을 하고 바른 생각을 갖고 있어야 진실부터 받으리가 바로 빨리 성불해 본다고. 극락세계에도 천층만층 구만층이 있다고. 그 중생들은 모르잖아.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?
이 우주 법계에는요, 공짜라는 것 없어. 지가 노력한 만치, 뿌린 만치. 응? 그 여러분들 그 명금 있잖아. 일본 사무라이들 그, 그 금이죠, 그죠? 그걸 치몰이라 그래요. 그건 얼마나 날카로우냐면은 머리카락을 딱 뽑아갖고 여기 그 칼 위에 던져놓고 후부를 뽑으면 그게 막 날아가 버려요. 칼날이 얼마나. 근데 그런 칼날이 되려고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알아요? 담금질을 한 만 번쯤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갖고 막 한 마리가 막 자꾸 두드리는 거야. 그래야 그게 인물 진짜 무사들이 다 칼은 공이 무지하게 들어갔어. 또 한 가지만 요거 이야기만 또 마저 끝낼게요. 어떤 사람이 부처님한테 구슬 두 개를 딱 가져왔다 그래요. 가져왔는데 하나 모양은 똑같아. 근데 하나는 한 달 걸려갖고 만들었고 하나는 이, 삼 년 동안 만들었다는 거예요. 외관은 똑같은데 그래 이걸 어떻게 어? 판단할 수 있느냐 부처님 그러니까 부처님이 딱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. 그거는 굴려보면 안다. 굴려보면 땅바닥에 굴려보면 딱 두 개를 딱 굴리니까 한 달 걸려가면 그 구슬은 한 오 미터쯤 가다가 딱 서버린 거야. 근데 이 년, 삼 년 걸려가고 만든 구슬은 그 거리가 백 미터까지 막 나가는 거예요. 왜, 왜 모양은 똑같은데 그 안에 얼마나 이게 제일 단련이 잘 돼 있고 조직이 잘 돼 있는가. 굴려보면 안다, 구슬은. 그 사람도 마찬가지야. 똑같이 뭐 옷을 입고 밥 먹고 사니까 사람 똑같은 사람이 아니라고. 우리는 부처님께 선택받은 사람이요. 이하, 요 우리 절에 이하백도 있잖아요. 이하백도. 부처님께서, 응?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고 극락에서 아미타 부처님을 호화, 우리를 부른단 말이요. 그 길이 이하백도야. 염불왕생은이요. 그 염불하는 중생을 여기에 길에 올라와서 염불하는 중생을 부처님이 뭐라고 평가를 하느냐 하면 그걸 오종가해라 그럽니다. 다섯 가지로 칭찬. 부처님이 칭찬하는 사람이요. 사람 중에 최고다. 호인, 상상인, 최승인. 이 세상 사람 가운데서 가장 호인이고 아름다운 사람이고 진리에 가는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이고. 아, 부처님이 극찬을 해버려, 염불하는 사람을. 여기에 딱 올라서면 염불하면요, 자긍심을 가져야 돼. 일반 쓰레기 같은 중생들이 아니라고. 우리는 속가에 있는 저, 저 얼빠진 중생들 있잖아요. 천지를 모르고 지금 까불고 있거든. 어?
똥통에서.
똥통속에서 헤매면서 똥물을 뻑뻑 먹으면서, 네?
아, 똥물에서.
응? 지가 뭐 대단한 줄 알아. 지가 좀 비행기 있으면 막 자기를 과시하고 막 돈 좀 있으면 내가 최고다. 그런 거 다 부질없는 거야.
다 알미 뭐 그게 여기
갈 때는 부처님이 나한테 오시는 안 오시냐에 따라서 내 운명이 바뀌어버린단 말이야. 극락에 태어나면 다시는 이제 고뇌, 괴로움은 없어. 그러나 극락세계 못 태어나면은 지금 좀 잘 살고 잘 먹고 잘 살아도 다음 생에 어떻게 될지 몰라. 지옥에 갈런지 뭐 천당에 갈, 갈 다음 세상에 계속 성불하기 극락세계 오기 전까지는 또 고생을 어? 계속 하는 거예요. 그게 불교 교리더라고. 그러니까 사람은 그죠? 이런 게 있어요. 내가 보살님들한테 어떤 기둥이 되어준 건 맞지만 보살님들이 전생에 부처님한테 공을 많이 세웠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. 그걸 알아야 돼. 오부구군을 보고 이 이하백도의 길을 그리고 염불하는 사람은요, 보통 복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. 내가 보살상을 보니까 전생에 부처님 앞에 십겁 동안 큰 공로를 세우지 못하면 오부구군도 만나지도 못하고 불칠도 못한대. 내가 오부구군을 보고 불칠을 한다라면요, 긍지를 가져야 돼. 내가 전생에 부처님한테 얼마나 복을 쌓을 건데 이 선도대생 가르침을 보고 그 가르침에 따라서 염불을 할 수 있다는 거. 이 세상에 최고 복 많은 사람이에요. 그러고 이 세상이 딱 끝나는 임종 딱 하는 순간에 우리는 오문생이 마지막이요. 다시는 생사윤회 없습니다. 극락 생해버리면요, 우리는 바로 가갖고 바로 진실부터에 가서 연꽃이 바로 열리고 부처님 법문 듣고 오래지 않아서 성불해버려요. 지금 한 불시, 불시 공덕, 염불한 공덕으로. 그러니까 염불을 부처님께서 그랬잖아. 일성에도 갑니다. 진실한 일성에. 염불을 많이 하고 작게 한다고 해서 극락가 그런 게 가름하는 게 아니에요. 염불을 많이 한다 하고 뭐 작게 한다 그런 게 아니라 염불 극락 가는 것은 육자명호의 그 자체의 공덕에 있어요. 있지만 내가 한분 하는 것보다 더 복이라는 것은 지으면 지을수록 더 좋은 거야. 일성, 이성, 삼성, 억성이 되면 얼마나 더 좋겠어. 어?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제로요, 염불 많이 안 해도요. 와, 오역죄 지은 사람 열 번 하고 갈 수 있습니까? 그 자기 힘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. 염불의 공덕이 워낙 뛰어났기 때문에 열 번 하고 가지만은 선대선생님이 일성에도 간다 그래서 일성에서도 진실을 믿으면은 하지만 어? 내가 아 내가 뭐 일성 한 번만 했 진실을 했으니까 아 극락 왕생이 확정됐다고 이렇게 했으면 되겠습니까? 어? 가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야 된단 말이에요. 내 말 알아듣겠지요? 음, 그리고 그럼 내 말 뭐 알아들으면요. 그거 저 내가 속아 나가고 많은 사람들한테 법문을 해주다. 뭐 하더라 속아 선생님들은. 불교 지식도 없고 기초도 없고 뭐 정신 상태 티미하고 막 어? 오욕락밖에 안 밝힌 인간들은 지한테 법이가 되는 걸 줘도 이게 그 개새끼들 그렇잖아. 똥개를 한 마리 불려갖고 똥개 한 마리 불려갖고 소세지 하나 주고 금덩어리 하나 주면요.
똥개는요.
소세지 먹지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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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덩어리 팔면 소세지 저거 천 개 살 수 있는데도 오줌, 이제, 그, 저, 그, 그, 금에는 오줌 찌 사갖고 밀어내고 그냥 필요 없다 생각하고 소세지 그는 맛있다고 먹거든.
그건 오줌 싸보고. 그렇지, 똥개 먹잖아.
속가에 얼, 얼간이들이 똥개란 말이야! 똥개 땅입니다. <laughs>
맞아. 그날은 스님 덤물 하시다가 막 스님 구분하지 마세요.
자, 그냥, 자, 밥 먹으러 갑시다.